좋아, 모든 걸 걸어보겠어.
내가 하겠어. 정의를 위해서라면.
Frozen Mirror.
고작 너 따위가. 비켜줄래? 고작 너 따위가. 됐다, 깨끗해졌어요.
반드시 이길 거예요.
내가 하겠어. 정의를 위해서라면.
Frozen Mirror.
알바오제 고작 너 따위가.
100% 완성된 건
관심 없어? 수준 낮은 건 알고 있지?
몸이 찌릿찌릿해.
비켜줄래? 자, 갑니다. 좋아, 모든 걸 걸어보겠어.
직접 나설 필요도 버듬들 시간 없어. 자, 뛰어!
작지만 정령과 함께랍니다. 태풍으로 커지는 법.
아직은 미숙하군.
승부야? 그럼 정정당당히.